여기서는 사람 머리카락조차 관절에 들어가지 않으니 확실히 이는 전 잉카 기술의 훌륭한 예입니다.
이것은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안데스 고원의 심장부 쿠스코의 한 골목은 여전히 현대 고고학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비밀을 간직하고 있다.
이곳 외에는 이 독특한 건축물 조합을 찾을 수 없습니다.
수톤에 달하는 거대한 돌들이 면도날 하나 들어갈 틈 없이 정밀하게 맞물려 있는 이곳. 수세기에 걸친 지각 변동에도 끄떡없는 이 무언의 석조 걸작은 우리가 이제 막 해독하기 시작한 어떤 고대의 공학적 논리를 속삭이고 있다. 물리학을 거스르는 벽. 하툰 루미오크 거리를 걷는 것은 마치 수학적 열병 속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다. 평범한 관찰자에게는 단순한 고대의 벽이지만 건축객에게는 구조적 수수께끼처럼 읽힌다. 돌들은 균일한 블록이 아니라 거대한 다면체 형태로 안데사이트와 디오라이트로 조각된 다각형이다. 이들 재료는 지각에서 가장 단단한 것 중 일부이다. 모르타르 없이 쌓여 있다. 대부분의 곳에서 이렇게 높은 건조 석조 구조물은 시간이 지나면서 무너졌을 터이지만 이 벽들은 곁에 지어진 스페인 건물들을 해체시킨 지진에도 불구하고 단단하게 유지되어 왔다. 이 벽의 가장 유명한 거주는 전설적인 12 각형돌이다. 그것은 한때 잉카 로카 궁전의 일부였던 화산암 덩어리로 무게가 여러 톤에 달한다. 표면은 12개의 평평한 면으로 나눠져 있으며 각각 인접한 돌들과 놀라울 정도로 빈틈없이 맞닿아 있다. 이음새를 자세히 살펴보면 뚜렷한 틈이나 의미 있는 마모, 육안으로 보이는 금이 없다. 이 솜씨는 단순한 미학이 아니다. 그것은 의도적인 듯하며 맞춤 자체가 벽의 강도의 일부인 것처럼 느껴진다. 공식적 설명은 이 작업이 잉카 제국 전성기인 15세기 주요 건축 사업과 관련되어 있다고 말한다. 교과서적 설명은 순전히 인간 의지의 산물로 거대한 노동력이 돌망치와 청동 도구를 사용해 천천히 표면을 다듬어 맞춘 것이다. 하지만 쿠스코의 거대한 초석 규모 앞에 서서 삭사이와만의 거대한 돌들을 보면 그 이야기는 불완전하게 느껴진다. 이 유적은 단순한 감탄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방법과 계획, 통제에 대한 더 나은 설명을 요구한다. 나고야 지진 연구. 이 수수께끼는 2024년 초 일본 나고야 대학과 페루 전문가들이 고해상도 3D 스캔과 구조 분석을 다각형 석조에 적용하며 과학적 논의에서 다시 등장했다. 일부 헤드라인에서 암시된 최종 비밀 공개와 같은 돌파구는 아니었다. 그들의 목표는 돌을 어떻게 조각했는지에 대한 낭만적 해석이 아니라 더 단순하고 검증 가능한 질문에 답하는 것이었다.
왜 이 벽들이 무너지지 않았는가? 디지털 모델을 사용해 쿠스코 계곡이 수세기 동안 경험한 것과 유사한 지진 스트레스를 시뮬레이션했다. 나타난 것은 마법이 아니라 기계적 원리였다. 정교한 맞물림 기하학이었다. 오목하고 돌출된 면을 가진 다각형 디자인은 흔들림 동안 돌들이 약간 이동할 수 있게 한다. 딱딱한 석조물처럼 갈라지지 않고 블록들은 움직이고 갈리며 에너지를 분산시키고 그 후 자신의 무게에 의해 안정된 위치로 다시 자리 잡는다. 이 발견은 건설자들의 지진에 대한 지능을 엿볼 수 있는 훌륭한 창을 제공했다. 그러나 과장하기도 쉬웠다. 이 연구는 지진 동안 벽의 성능을 설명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차해석, 운반, 가공, 그리고 수많은 이음새에 걸친 일관된 정밀도를 포함하는 전체 건설 과정을 설명하지는 못한다. 다시 말해 완결된 결론을 내리지는 못했다. 오히려 문제를 선명하게 만들었는데 그것은 맞춤이 우연한 예술작품이 아니라 구조 설계임을 시사하기 때문이다. 청동기 도구를 뛰어넘는 정밀함. 논란이 되는 이유를 이해하려면 사용 가능한 도구를 살펴봐야 한다. 잉카는 흔히 청동기 시대 사회로 묘사된다. 청동은 일반적으로 안산암이나 섬록암과 같은 돌보다 부드럽다. 지질학적으로 말하면 더 단단한 재료를 부드러운 재료로 효과적으로 자를 수 없다. 마치 버터 나이프로 단단한 나무를 다루는 것과 같다. 긁거나 마모시킬 수는 있지만 정밀한 절단은 매우 제한적이다. 주류 고고학에서는 종종 돌 표면을 톡톡 두드리는 데 사용되는 단단한 강가 자갈인 망치돌을 지목한다. 실험 고고학에서는 이렇게 돌을 다듬을 수 있음을 보여주지만 마감은 일반적으로 움푹 패이고 고르지 않다. 쿠스코의 많은 이어 맞춤 방식에서 암시되는 촘촘하고 매끄러운 내부 맞닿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하툰 루미옥에서는 이음새 작업이 멀리서 볼 때만 인상적인 것이 아니다. 가까이서 보면 연결 부분이 매우 연속적으로 느껴진다. 그 다음은 규모다. 잉카는 극한 지형에 걸쳐 도로, 테라스, 주요 단지를 건설했다. 쿠스코와 인근 유적지에 맞춰진 석조물의 양은 방대하다. 만약 과정이 느리고 반복적인 두드림과 지속적인 시험 맞춤이었다면 인력과 시간 요구량은 종종 대중적인 요약에서 암시하는 짧은 기간과 맞추기 어려워진다. 이것이 자동적으로 주류 연대 추정을 뒤집는 것은 아니지만 두 가지 중 하나를 시사한다. 방법이 일반적인 설명보다 더 효율적이었거나 작업을 뒷받침하는 계획과 조직이 단순한 도구라는 꼬리표가 암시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교했다는 것이다. 시행착오 신화.
완벽한 맞춤에 대한 가장 흔한 설명은 시행착오입니다. 돌을 깎고 맞춤을 확인하기 위해 들어 올린 다음 다시 내려놓고 조금씩 깎아내기를 반복하여 고정될 때까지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작은 벽이라면 그럴듯하지만 수톤에 달하는 돌과 특히 여러 면이 맞물려 있는 돌의 경우에는 물류적으로 악몽에 가깝습니다. 매번 움직일 때마다 모서리와 가장자리가 손상될 위험이 있습니다. 한 면만 다듬기 위해 돌을 반복해서 들어 올렸다 내리는 데 필요한 에너지도 엄청납니다. 그리고 12각 돌은 단일 이음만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돌과 맞닿아 있습니다. 한 평면을 조정하면 다른 평면들의 정렬도 어긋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한 면 한 맞춤 작업이 아니라 3차원 퍼즐로 모든 변화가 조각 전체에 울려 퍼집니다. 일부 현대 모델링 시도와 복원 작업은 또 다른 불편한 점을 시사합니다. 맞춤 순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돌을 잘못된 순서로 배치하면 특정 맞춤 부위를 전 단계의 돌을 분해하지 않고는 거의 다듬을 수 없게 됩니다. 이것은 건축가들이 단순히 즉흥적으로 작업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아마도 시스템, 템플릿, 측정 전략, 단계별 계획 혹은 전면 배치 방법을 가지고 있었으며 최종 돌이 벽에 놓이기 훨씬 전에 불확실성을 크게 줄였을 것입니다. 건축 단계에 관한 증거. 쿠스코의 석조를 자세히 살펴보면 또 다른 패턴이 나타나며 이는 깔끔하고 선형적인 기술 진보라는 생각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여러 구조물에서 가장 크고 빈틈없이 맞는 다각형 돌들은 아래쪽, 즉 기초를 형성합니다. 그 위쪽으로 올라가면 석조 방식이 자주 달라집니다. 돌이 더 작아지고 이음새가 넓어질 수 있으며 모르타르 사용도 더 흔해집니다. 상층은 보다 실용적인 건설과 수리의 느낌이 강합니다. 이 부분이 논쟁을 부추깁니다. 대부분 문명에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술이 더 정교해지는 것을 기대하지만 여기서는 어떤 곳에서는 반대로 가장 뛰어난 작업이 기초부에 자리 잡고 이후 것은 더 대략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한 해석은 층별 이력으로 후대 건축가가 이전 시대의 우수한 기초를 물려받아 그 위에 쌓았다는 것입니다. 다른 해석은 더 단순한데 기초는 가장 견고한 공학적 설계가 필요하고 상부 구조는 더 빠르고 가볍고 유지하기 쉬웠다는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 이 대조는 분명하여 여러 시대, 어쩌면 여러 세대가 지금 우리가 단일벽으로 읽는 구조물에 기여했을 가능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잃어버린 기록자들의 기록. 이 전해 내려오는 생각은 단지 현대의 추측만이 아니다. 초기 스페인 시대의 연대기 작가들 중 일부는 가장 위대한 거석, 건축물이 잉카 시대에도 이미 고대였다는 토착민들의 기록을 남겼다.
신중한 관찰자로 자주 인용되는 페드로 시에사데러는 현지인들이 일부 거대한 기념물들이 이전 시대에 속한다고 말하는 모습을 묘사했다. 스페인인 아버지와 잉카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가르실라소 데라 베가는 또한 일부 위대한 건축물이 비라코차와 연관된 신화적 과거에 자리 잡았다는 전통을 기록했다. 이 기록들에서 그 장소들은 오래되었다는 이유로 신성하게 여겨졌다. 이 이야기에서 잉카인들은 건축자라기보다는 관리자이자 보수자였다. 현대 고고학은 이런 보고들을 조심스럽게 다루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정당한 이유가 있다. 정복시대의 서사는 신화, 정치, 오해, 그리고 기억을 혼동할 수 있다. 하지만 이 보고들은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왜냐하면 이 질문이 새로운 것이 아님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외부인이 처음 그 건축물을 보았을 때부터 누가 이걸 지었나? 라는 질문이 제기되었다. 연대 측정은 또 다른 복잡함을 더한다. 방사성 탄소 측정법은 유기물, 수치, 뼈, 식물 잔해 등 구조물과 연관된 유기물을 측정할 수 있다. 하지만 돌 자체의 연대를 측정할 수는 없다. 만약 어떤 장소가 재사용, 개조 또는 재점령되었다면 이후 활동이 연대 측정의 기록을 주도할 수 있다. 이것이 돌이 더 오래되었다는 것을 증명하지는 않는다. 이는 단지 연대기가 신중하게 여러 증거를 사용해 논의되어야 함을 의미한다. 석재 연화와 스캔. 일부 지속적인 변칙 이론은 고대 건축가들이 돌을 부드럽게 만들어 점토처럼 유연하게 한 후 다시 굳혔다는 주장을 한다. 지역 전설들 중에는 돌을 녹일 수 있는 식물이나 물질에 대한 언급이 종종 있다. 지지자들은 간혹 보이는 윤기 나는 표면, 이상한 윤곽, 그리고 돌 블록들이 서로 흐르는 듯한 느낌을 근거로 제시한다. 하지만 큰 문제점이 있다. 현대의 스캔과 화학 분석은 돌 연화에 일치하는 외부 잔여물의 명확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다. 그 돌들은 대체로 평범한 안산암과 섬록암으로 보인다. 잔여물이 없으므로 가장 단순한 결론은 기계적 방법으로 다듬었다는 것이다. 즉, 돌을 용해시킨 것이 아니다. 그럼에도 스캔은 또 다른 중요한 점을 제기한다. 많은 경우 정밀도는 표면적인 것에 그치지 않는다. 이음새는 깊이까지 단단하고 일정한 것으로 보인다. 만약 건축가들이 외관만 신경 썼다면 외곽만 완벽히 다듬고 내부는 거칠게 남겼을 것이다. 대신 돌들은 완전히 공학적으로 맞닿는 접촉을 이루고 있어 맞춤이 장식용이 아니라 기능적임을 지지한다. 이는 우리를 진짜 핵심 미스터리로 다시 데려다 놓는다. 벽이 아름다운가가 아니라 벽이 설계된 시스템처럼 작동하는가이다. 2024년 내진 모델링은 건축가들이 모든 면을 어떻게 조각했는지 알려주지 않는다. 하지만 그들이 어떤 목적을 위해 조각했다는 주장을 더욱 강화한다. 역사 다시 보기.
쿠스코의 돌들은 저렴한 잃어버린 기술 판타지가 아니다. 그것들은 증거와 해석의 도전이다. 한쪽에는 주류 관점이 있다. 조직된 사회, 막대한 노동력, 단순한 도구, 긴 인내, 그리고 환경에 맞춰진 건축 전통. 다른 한쪽에는 벽들의 물리적 경험이 있다. 현대적이라고 느껴지는 정밀함, 의도적인 것으로 보이는 계획, 그리고 공학적으로 설계된 것처럼 보이는 내진 성능. 최근 모델링이 제공하는 것은 목적에 대한 명확성이다. 맞물리는 기하학은 단지 예술성이 아니다. 그것은 움직임을 견디기 위해 설계된 내구성 있는 석조 작업이다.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게으른 단어인 원시적을 버릴 수밖에 없다. 건축자들이 국가 권력이 절정에 달했을 때의 잉카 엔지니어였든, 오래된 기초를 다듬어 온 계승자였든, 그 결과는 안데스 산맥을 형성하는 힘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반영한다. 게다가 스캔, 지도 제작, 구조 분석이 발전함에 따라 이야기는 더 복잡해질 수 있다. 반드시 더 센세이셔널한 것은 아니지만 더 정밀해질 것이다. 이 벽들은 단순한 폐허가 아니다. 그것들은 각도와 압력으로 쓴 기록 보관소이며 우리가 그것을 읽는 법을 배울 때를 기다리고 있다. 역사는 종종 단순함에서 고도로 발전된 단계로 향하는 직선적 경로로 묘사된다. 쿠스코의 벽들은 그 이야기를 거부한다. 그들의 정밀함과 내구성은 우연이나 신화가 아닌 의도된 공학을 가리킨다. 쿠스코에서 기적은 잃어버린 기술이 아니다. 그것은 움직이도록 지어졌으며 여전히 완벽하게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벽이다. 이 내용이 당신이 고대 문명을 보는 방식을 바꾸었다면 이와 같은 다큐멘터리 탐구를 위해 구독하고 아래에 당신의 생각을 공유해달라.